안녕하세요. 미국 직장인 미국직딩입니다. 오늘은 미국으로 취업 및 유학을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미국 유학이나 취업을 생각하면 항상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많이 되는데요. 그래서 누구한테 물어보고 싶은데 사실 그게 참 쉽지 않습니다. 특히 직장인이거나 이미 결혼해서 애까지 있다면 더 쉽지 않은데요. 이럴 때 나랑 비슷한 상황에 있던 선배들이나 지인이 있으면 그 이야기를 듣고 좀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바로 제가 그랬거든요. 그런데 이런 선배들을 주변에 찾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찾았다고 해도 뭘 물어봐야 될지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그래서 정작 도움이 안 되는 것들만 물어보기 일쑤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이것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미 지치신 분, 피곤하신 분들은 저랑 커피챗 해보시는 거 어떠신가요? 저는 지금까지 주재원, 학사, 석사, 그리고 박사까지 많은 분들을 보아왔고 진로를 상담해 주었습니다. 커피 한 잔으로 전체적인 윤곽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참고해 주세요. 제 이야기를 간단하게 해볼게요. 저는 대기업 건설사를 5년 정도 다니고 퇴사를 했고요. 그 다음에 미국 석사를 하고 바로 취업을 했습니다. 유학을 생각할 때는 저는 취업이 목적이었고요. 이미 결혼도 했고 첫째도 태어날 예정이어서 무조건 돈을 벌어야겠다는 생각이 앞섰습니다. 그래서 저랑 가장 비슷한 커리어를 가지신 분들을 찾았고, 그리고 학교 선배들을 우연히 만나 비슷한 경력을 가지신 분들에게 여쭤보고 정말 나은 선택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 처음에 석유공학과를 가고 싶었어요. Petroleum Engineering이라고 하죠. 그래서 저는 선배들을 만날 때 이것에, 여기를 어떻게 가야 될지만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그런데 선배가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너 애도 있는데 돈 벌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저는 그때 맞습니다. 저 돈을 벌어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랬더니 석유공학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자기가 아는 석유공학은 연봉도 높고 좋은데 사실 여기는 진입장벽이 높다. 특히 외국인이면 너무 높고 박사 할 거 아니면은 취업이 굉장히 어렵다고 알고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너가 석사를 졸업하더라도 취업하는 보장이 아주 높지 않고 그리고 시장이 아주 좋아야 취업 가능성이 높을 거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너가 가족들을 위해서 취업을 빨리 하고 싶다면 네 경력을 살리는 게 좋다고 보고, 그리고 학교도 일자리가 많은 도심지 주변으로 잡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꿀 같은 조언을 듣고 나서 저는 정말 학교도 잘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취업도 바로 졸업 후 이후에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려보고 싶어요. 일단 목적을 정해보라고요. 목적이 아주 구체적이지 않아도 됩니다. 아, 나 그냥 미국에서 한번 일해보고 싶어. 요 정도만 돼도 목적이 충분합니다. 이렇게 목적을 정했다면 그 다음은 선배들을 찾아야겠죠? 그 선배들은 어떻게 찾냐? 구글에 들어가세요. 그리고 구글에 가서 직장인이었다면 여러분의 포지션, 회사, 그리고 링크드인이라고 치고 코리안이라고 더 넣어서 검색해보세요. 예를 들어 mechanic engineer, 현대 엔지니어링 Korean, 링크드인 이렇게 치는 겁니다. 그렇다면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아시나요? 한국인이면서 현대 엔지니어링 경력을 가지신 분들에서 쭉 나옵니다. 미국에 계신 분들도 나오고 현대 엔지니어링을 퇴사한 분들에 대해서도 나옵니다. 저희는 이 검색을 쭉 보면서 저랑 비슷한 상황에 있으신 분들, 그거를 경험했던 분들을 찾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링크드인에 들어가서 메시지를 보내는 거죠. 그리고 같은 공간에 같은 지역에 있다면 커피챗으로 만나서 얘기를 하고, 아니면 멀리 있다면 전화, 통화를 말씀드려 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먼저 질문할 거를 정리하는 겁니다. 막상 만나면 사실 무엇을 질문하기가, 그리고 먼저 무엇을 질문을 할지 정해놨어도 까먹기 일쑤이거든요. 그래서 질문 리스트를 정해놓고 그것에 대해서 하나씩 질문해 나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선배가 대답을 해준다면 꼭 노트를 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특히 만나서 이야기할 때 노트를 한다면 그 선배들은 여러분의 진실성에 그리고 좀 더 책임감을 느끼게 될 겁니다. 그래서 다른 지인분들을 만났을 때 우리 후배가 찾던 그 포지션에 갔다면 여러분을 먼저 생각하고 그걸 여러분에게 먼저 추천인이 되어주겠다, 이렇게 나설 수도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미국 취업 유학이 고민일 때 꼭 해야 될 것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요약하자면 첫 번째는 목적을 정하기, 두 번째는 커리어 선배를 찾는 것이었는데요. 시간이 없다면 저와 간단하게 한번 커피챗을 해보시죠. 여러분, 지금 미국 유학이나 이민이 고민된다면 일단 합격을 하거나 결정이 나고 나서 고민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취소해도 되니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